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코인도치입니다. 지금 이더리움의 이 차트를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마음 편하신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사실 폭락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급등을 할 수 있는 구간도 아닙니다. 가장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현재 횡보 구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이런 말 많이 들리죠? 그래도 언젠간 이더리움은 가잖아. 결국 기관이 사줄 코인은 이더리움이 아닌가? 근데 문제는요, 기관은 언젠가라는 단어로 돈을 넣지 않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 딱 구도가 명확하게 나뉘어져 있어요. 비트코인은 ETF 자금으로 명확한 이 수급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요. 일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나 테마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자금이 붙게 됩니다. 자, 그 사이에서 이더리움은 가장 기대는 큰데 실제 매수는 아예 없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반등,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자, 가격은 나름 반등을 하는데 그걸 끝까지 밀어주는 거래량 자체가 없습니다. 자, 이 말은 곧 이 구간에서 움직이는 주체가 기관이 아니라 결국에는 개인의 돈으로 움직였다라는 뜻입니다. 개인이 만든 반등은 특징 자체가 항상 같습니다. 초반엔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만 흔들리면 바로 힘없이 가격이 빠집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정확히 그 흐름 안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에서 뭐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구조는 살아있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확신이 있어서가 아니라 확신이 없기 때문에 서로를 아무래도 설득을 하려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지지선, 뭐 저항선도 아니고 차트의 패턴이나 모양이 아닙니다. 지금 이더리움에서 중요한 건요, 기관의 자금이 다시 들어와야 할 이유가 생겼냐라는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없으면 아무리 오래 버텨도 이더리움은 결코 방향을 잡지 못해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지금 이 코인이 오를 거냐 말 거냐 같은 애매한 이야기는 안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이라든지 차트로 희망을 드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자, 이더리움에 대해서 실제로 이 차 펌핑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시기와 함께요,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현실적인 목표 가격대에 대해서 수급과 데이터를 기준으로 정리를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오늘은 특별하게 제 계좌를 좀 가져왔어요. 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드래그도 좀 되고요, 뭐 새로 고침도 해서 좀 보여드리면 실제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입니다. 자, 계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비트를 빼고 모든 알트코인들은 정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비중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트장이 오게 되면 저는 그 시기에 맞춰서 공격적으로 대응을 할 거고요. 일단 제 거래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이더리움을 과거에 매수 매도했던 내역을 좀 여러분들과 공유해볼까 해요. 최근 삼 개월간의 매수 매도에 대한 이력을 보시면요, 꾸준하게 매수 매도를 진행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뭐 계좌 공개도 하고 거래 내역까지 사실 전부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 제가 돈이 많다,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에요. 자, 전에 이더리움 코인을 보시면 십이월 일일에 타점을 좀 잡아드렸는데요. 어떻게 잡아드렸는지 보여드리면요, 해당 날짜에 구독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셔서 종목명으로 이더리움 잡아드렸고, 매수가 사백십이만 원, 매도가 사백육십만 원에 자율매도하자라고 잡아드렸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분출이 나간 시점입니다. 십이월 일일. 그때와 동일하게 저도 보시면 십이월 일일에 이더리움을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매수 추천가 얼마였죠? 사백십이만 원입니다. 저는 그거보다 조금 더 비싼 가격이에요. 사백십팔만 원에 매수를 진행했고요. 매도 추천가 사백육십만 원. 저 또한 사백육십만 원에 이더리움을 일부 물량 익절을 했고 나머지 비중에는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익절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 종목 좋아 보이네요 하고 무책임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실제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이 list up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링 후에 나온 괜찮은 종목들을 이렇게 송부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 차 폭등 시간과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공유를 좀 드릴 거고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이더리움 코인 이 차 폭등 시기와 최고점 매도 가격을 공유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보기 편하게 추천 매수가와 추천 매도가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진짜로 제가 잘 맞추는지 이것만 보셔도 상관없으니까요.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 건데 제가 이렇게 계좌까지 오픈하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저는 여러분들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혹시나 하고 말씀드리는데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 돈을 달라고 한다 하면 절대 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